저 이용섭은 1951년 전라남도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. 빈농의 집안에서 학생 농사꾼으로 10대를 보냈고 지독한 가난을 벗어나고자 공부에 매달렸습니다. 고향을 떠난 후 전라도 지방대 비주류 출신이라는 서러움을 딛고 세 분의 민주 대통령의 부름을 받아 국가적 과제를 완수했습니다.
국세청장하고 청와대 혁신수석하다가 거기서 또 일 잘해가지고 행정자치부 장관 갔다가 거기서 일 잘해가지고 건설교통부로 또 발탁됐지 않습니까?
28년 동안 공직생활을 해오셨는데 제가 저간의 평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다. 이제 그런 얘기들을 저간에서 많이 합니다. 우리 후보자 같은 공무원이 계시다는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렇게까지 좀 관리라면 지독한 관리인데 그렇게까지 해오신 이유가 있습니까?
의원님, 그건 가찬이시고요. 대부분의 공직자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혁신과 청렴으로 현실의 거센 물길도 거슬러 올라갔습니다.